안녕하세요. 대구 한의대학교 한의예과의 수시 지역인재 입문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합격한 박이완입니다. 주기적으로 진행되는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실제 수능 시간표와 동일하게 양질의 모의고사를 응시한 뒤 저의 부족한 점을 최대한 많이 발견하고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차후 배부되는 수능 예상 성적표를 통해 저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진단하고 공부 의지를 다잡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또한 집단적 면학 분위기와 개방형 구조가 좋았습니다. 집중이 안 될 때는 옆에서 집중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며 마음을 다잡고 다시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철저한 출결 관리로 인해 평상시 공부 리듬이 깨지지 않고 꾸준히 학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 러셀 단과는 바른 공부 자습 전용관과 강의실이 한 건물에 있어 단과 수업을 듣고 수업이 끝나면 바로 자습을 할 수 있어 이동 시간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. 가장 인상 깊었던 수업은 수학 양승진 선생님의 파이널 모의고사 수업이었습니다. 현장에서 실전과 동일한 시간 동안 모의고사를 응시한 뒤 해설 강의를 들으며 시험 도중 내가 떠올리지 못한 행동 강령과 발상들을 명쾌하게 알아낼 수 있었고, 복습 과제인 어려운 사 점 코드를 풀며 해당 행동 강령들을 적용해 나가는 연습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. 그 결과 수능 당일엔 미리 모아둔 행동 강령 요약본을 다시 보며 심리적 안정을 얻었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이공일육 수능 화이팅!